이번 시간에는 캔들 매매에서 어떻게 차트를 설정하고 관심 종목을 찾는지 간단하게 살펴보겠습니다. 그 책에, 책에서는 오십 페이지에서부터 육십오 페이지까지 캔들매매 차트 설정 방법 있죠? 그 부분에 대한 부가적인 설명 정도가 되겠네요. 음, 증권사 에이치티에스는 네, 자기가 편한 대로 어, 선정을 하면 됩니다. 일단 가장 많이 사용하는 키움의 영웅문을 띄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식을 처음 하는 분들이 좀 당황스러운 게 에이치티에스가 기능이 너무 많아요. 너무 복잡해요. 근데 다행스럽게도 캔들 매매에서는 아주 극소수의 기능만 활용합니다. 나머지 다 몰라도 됩니다. 예를 들어서 뭐 기능 종합 환경 설정 정도, 주식 필요 없고요. 네, 주식 주문 필요합니다. 뭐 이티에프 하는 분들 빼고는 필요 없고, 신용대출도 필요 없고, 주식 대여, 로봇마켓, 영웅 검색, 캐치, 투자정보 다 필요 없습니다. 차트 필요합니다. 그 외에 뭐 선물 옵션이나 해외 주식 하는 분들은 필요할지 모르겠지만 채널 K, 종목 추천, 스페셜, 뭐 이엘에스 채권, 온라인 업무만 필요하고 나머지 필요 없습니다. 결국 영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필요한 기능은, 메뉴는 주식 주문, 그리고 차트, 그리고 온라인 업무, 입출금 해야 되니까요. 이거 외에는 나머지는 필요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간단하죠? 그러면 차트를, 아, 기본적인 어떤 이런 주식 주문, 네, 주문하고 거래 내역 확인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좀 공부를 하셔야 돼요. 네. 차트를 먼저 일단 띄워보면, 일단 키움 종합 차트를 한번 띄워볼까요? 띄워보면 이렇게 보통 어떤 증권사든지 이런 화면이 뜨게 되죠. 일반적인 투자자라고 한다면 여기다가 보조지표를 많이 갖다 붙이시죠. 그죠? 뭐, 뭐 예를 들어서 씨씨아이, 뭐가 있을까요? 알에스아이, 네. 음, 뭐 일목균형표, 네, 이런 식으로 막 온갖 보조지표를 넣어놓고 막 아주 차트가 어지러운 이런 차트들이 뭔가 있어 보이는, 어, 내가 좀 전문가처럼 보이는 이런 식으로 착각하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요. 뭐 어떤 접점을 찾으려고 하는데 캔들 매매에서는 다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차트를 키면 제일 먼저 해야 될 게 이평선과 거래량을, 이 거래 밑에 있는 거래량을 지우는 겁니다. 허전하죠, 그죠? 더 허전하게 해야 돼요. 오른쪽 마우스를 클릭해서 차트 환경 설정에 들어가서 가장 중요하고 핵심적인 거는 수정 주가의 항목에 체크를 빼는 겁니다. 키움 같은 경우는 배당락, 권리락도 자동으로 빼지는데요. 뭐 다른 회사들 같은 경우는 안 빼지는 회사들도 대부분이에요. 빼도 되고 안 빼도 되지만 빼는 게 일단 처음에는 낫습니다. 이것만 하시면 돼요. 나머지는 취향에 맞게끔 음, 빼도 되고 안 빼도 돼요. 저 같은 경우는 뭐 몇몇 개들은 지표도 필요 없고 최고서, 최고, 최저가도 필요 없고 십자선도 항상 볼 필요가 없고, 예, 그 다음에 화면 설정에서 가로선, 세로선, 일자 구분선도 이렇게 체크를 뺍니다. 그러면 이렇게 보이게 되죠. 그리고 하단에 보면 이 이렇게 조절할 수 있는 게 있어요. 그죠? 차트의 크기를. 근데 이게 이천십삼 년까지 밖에 안 가요. 주간 차트인데도. 그럴, 그럴 때 위에 상단에 이런 그 차트를 뒤로 돌릴 수 있는 버튼이 있습니다. 이것도 회사마다 다 다릅니다. 생긴 모양이. 이거를 이렇게 클릭하게 되면 차트가 A를 누르면 최대치로 줄어들게 되죠. 여기까지 이 정도까지 할 필요는 없고요. 그냥 캔들이 안 보일 정도, 이 정도가 적당한 것 같아요. 이 상태에서 돋보기 아이콘을 클릭하면 화면 유지 이렇게 체크해주고 하나씩 이렇게 돌려가면서 찾게 되죠. 물론 이 키움이 좀 다른, 다른 기능은 다 편리한데 종목 검색하는 기능이 조금 다른 종목보다, 다른 회사보다 불편해요. 어, 일일이 이, 이걸 좀 클릭해 줘야 됩니다. 상당히 불편해서 저는 검색할 때는 이 차트를 보지는 않아요. 키움 차트는 보지는 않고 참고하십시오. 어쨌든 그래서 만약에 쓰리에스다 키워보니까 약간 수평적으로 가는 것 같다. 그래서 아, 키워보는 게 아니고 줄인 상태에서 보니까 그럼 그때 좀 키워보죠. 키워봐서 파동을 좀 더 세부적으로 확인해보고 어떤 캔들군이 있는지 그리고 캔들 신호가 있는지 확인한 다음에 아, 관심을 가지고 한번 지켜봐야 되겠다. 관심 종목으로 볼만하든지 아니면 잠재적인 관심 종목으로 볼 수도 있겠다. 그러면 얘를 오른쪽 마우스 클릭해서 관심 종목으로 등록을 하게 됩니다. 네. 처음에는 이게 아무것도 없을 거예요. 없는 상태에서 새 그룹에서 뭐 우선이라고 따지죠. 우선으로 치고 우선을 한 다음에 쓰리에스를 이렇게 넣게 되면, 음, 넣게 되면 추가가 되죠. 이 우선이라는 그룹의 관심 종목으로 등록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관심 종목에 넣어 놓, 넣어 놓고 어, 하나씩 음, 그 모니터링 하면, 하면 되겠죠. 이런 관심 종목 찾는 어, 어떤 뭐라고 해야 되죠? 사이클은 한두 달에 한 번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매일같이, 매주같이, 매월 굳이 또 할 필요는 없습니다. 너무 이천백여 개의 종목을 다 검색하려면 처음 하는 분들은 시간이 하루 종일 걸릴 수도 있어요. 그죠? 자, 어쨌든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이 상태에서 얘는 지금 차트가 하나잖아요. 그죠? 근데 어떤 회사마다 멀티 차트라는 게 있을 겁니다. 멀티 차트를 띄우면 이건 제가 지금 미리 좀 해놓은 거고요. 원래 보고 있는 지금 화면이고, 띄우면 이렇게 되죠. 키움 같은 경우는 한 창에서 스무 개의 어, 종목을 동시에 모니터링 할 수가 있습니다. 창을 더 띄워, 띄워도 되고요. 이런 식으로 하게 되면 이런 식으로 한꺼번에 예, 스무 개, 사십 개 이런 종목을 모니터링 하면서 퇴근하고 와서 잠깐 자기 전에 본다든지, 그래서 관심 종목에 어떤 신호가 출현하게 되면은 예약 주문을 한다거나 이런 식으로 어떤 과정을 거치게 되죠. 그리고 멀티 차트도 일일이 수동으로 그 좀 전처럼 뭐 추종주가 빼고 이평선 거래량 빼고 일자 구분선 빼고 일일이 할 필요가 없이 오른쪽에 위에 보면 이 저장하는 아이콘 있죠? 이 아이콘을 클릭하면 차트 틀 관리라는 게 있습니다. 여기에서 모든 세팅을 한 다음에 차트 틀에 저장을 하고 특정 이름으로 그 다음에 불러오기를 하면 네, 아주 편하게 차트를 설정할 수가 있습니다. 네, 이게 다예요. 네. 그 외에 좀 전, 좀 전에 설명드렸던 것처럼 보조지표를 갖다 붙인다거나 뭐 오른쪽에 무슨 뭐 선을 긋거나 뭐 그런 작업들을 할 필요가 없습니다. 음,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뭐 주식 주문하는 이 부분만 좀 공부를 하시고 하시면 돼요. 아주 편하죠. 그죠? 다른 우리 투자, 일반적인 투자자분들은 온갖 것들을 에스티에스만 익히는 데만 해도 뭐 몇 달, 몇 년씩 걸리는데 우리는 하루, 하루면 됩니다. 하루면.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는 파동에 대해서, 파동의 기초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